설계 전체 과정은 문서를 자동으로 생성하면 훨씬 더 효율적이 됩니다. 이를 위해 저희는 Project Wizard add-on을 제공합니다. 이 add-on을 사용하면 매크로와 매크로에 포함된 변수를 활용하여 시스템의 설계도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.
이 방식의 장점은 생성된 문서가 일관된 구조로 체계적으로 구성된다는 점입니다. 템플릿을 사용함으로써 실수를 줄일 수 있고 수정이 필요할 경우 한 곳에서만 수정하면 전체에 반영됩니다. 이제 소프트웨어 화면으로 전환해보면 설계 데이터 입력이 매우 직관적으로 통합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WSCAD에서 메뉴에서 선택하는 Project Wizard는 해당 제어반에 대한 빌딩 자동화 설계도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. Project Wizard에서는 왼쪽에 매크로 탐색기가 표시되며 여기에는 필요한 매크로와 매크로 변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매크로들을 작업 공간에 삽입하여 프로젝트에 맞는 구체적인 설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중첩 매크로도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 하나의 매크로 위에 다른 매크로를 overlay하고 해당 overlay의 옵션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. 체크박스를 통해 이 옵션들을 표시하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. 이제 우리는 공간 자동화 및 플랜트 자동화 설계 매크로들을 사용할 것입니다. 아래를 보면 그룹 단위로 항목을 삽입하는 기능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다양한 측면에 해당하는 매크로를 함께 삽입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식으로 Project Wizard를 통해 전체 프로젝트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구성을 완료한 후에는 이 설정을 세트로 저장하거나 XML 또는 액세스 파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내보낸 설정은 프로젝트에서 다시 불러올 수 있으며 이전에 지정된 모든 세부 정보가 다시 적용됩니다. 이 내보내기 기능을 통해 설계 담당자에게 설정 레벨별 폴더 구조를 제공할 수 있고 유사 프로젝트가 수행되면 설계 담당자는 이 파일들을 전달해주고 이 파일을 Project Wizard에 불러와서 프로젝트를 자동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모든 프로젝트 구성 요소를 한 번에 생성하면 중앙 데이터베이스가 백그라운드에서 통합되어 구성되며 모든 구성 요소는 엔지니어링 영역 간에 연결됩니다. 생성이 완료된 후에는 문서화를 한 번만 실행하면 되고 스마트 PDF 형식으로 프로젝트를 내보내어 공유할 수 있습니다.
이 방식은 프로젝트 생성의 새로운 수준을 가능하게 해주며 여러분은 더 가치 있는 일, 더 혁신적인 작업에 시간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빌딩 자동화 웨비나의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.